자, 차가 온다, 여보. 오른쪽 가서 저 인도로 가자. 야, 여기 벚꽃 폈을 때 참 이뻤겠다.
아, 그래요.
저 밑에 저기 가면 진짜 시원하겠다. 은채 많이 컸네. 어, 여보.
엄마 매우 매우 부패 이제 오빠. 엄마 샘 스미스. 아, 나 샘 스미스 그때 부패갔다고 여기? 샘 스미스라는 사람이 있어. 근데 쓰레기통이잖아. 이렇게 만들었는데. 엄마, 엄마, 그때 한번 와봐라. 프리마켓이라 그러잖아.
자, 드디어 월영교로 들어갑니다.
어디서 와라. 물 나오는 거 항상 나오는 게 아니고 언제시 같은 딸이 아니지. 근데 물 맞는다고 정생기는 거 처음이었구나. 근데 여름에 물 나오는데 이거 막 이렇게 물 물에 이렇게. 애네가 지금 비누가 돼? 내가 내가 깡패야 너무 겁내.
이야,
어, 무지개다, 무지개.
시원함이 느껴진다.
아빠 여기 안에 무지개.
어, 맞네. 밑에 무지개도 있네. 우와.
여기 안에 여기 안에도 있어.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아빠 여기 가면 비슷해.
어?
여기 가면 잘 보여, 무지개.
보자. 우와, 맞다. 무지개 있다, 은채야. 우와. 자, 가자. 은채, 너거 봐봐. 기다려, 절대 기다려주지 않아.
나쁜 놈. 나, 나 물 맞고 싶은데.
얼른 가, 얼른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문은, 이 문은 제 여기 바로 밑에 물이라 못 먹어.
아니, 아니, 맞고 싶다고, 맞고.
아.
먹고 싶은 게 아니야, 맞고 싶어.
이 밑에 배스 많은데.
뛰어들어서 갖고 와라.
안 되지.
왜?
혼자 근데 너 엄마는 왜 우리를 버리고 갈까?
원래 좀 그래.
원래 그래?
어, 원래. 와, 저기, 저기, 저거 나쁘지 않다. 파도를 아름다운 사람이지. 여기 유리다리면 얼마나 좋을까?
어, 우리 닮으면 다리가 후들거리지.
아닌데.
무서워서 안 돼.
여기 유리다리 재밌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이렇게.
야, 아빠가 이게 유다리, 유리다리가 아니니까 건너가고 있지. 이게 유리다리면 무서워서 가긴 할겠니?
알바야? 내가? 내가 재밌으면 됐지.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그거. 맞습니다. 네.
야,
힘들어서 못하는
멋있다.
아빠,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아파.
아, 너무 많이 먹었어? 아빠는 적당히 먹었는데.
나 세 접시, 세 접시 먹었어.
우와, 니 본전 뽑았네.
나 원래 다섯 갈 때마다 이렇게 먹어.
사장님이 엄청 싫어하겠다, 그자?
왜?
어? 기준치 초과를 먹어서. 맞아, 아니야?
지금 피 뽑아야 돼. 지금 여기서 여기 딱, 이거 편하게 해야 돼, 지금.
어, 진짜? 그럴 수 있지. 야, 엄마, 너거 봐라. 저, 저걸로 가 있다, 벌써.
벌써 기다리지도 않냐.
그지? 기다려주지도 않아. 여기 은채야, 너 한 세 살 때 여기 왔었어?
아, 아빠 여기 다리 흔들리면 재밌겠다.
야, 다리가 흔들리면 다리가 후들거리지.
여기 다리에다가 흔들리는 거 너무 재밌겠다.
자, 올라갑시다. 으자, 으자, 으자. 아, 그때보다 시원하지 않네.
바람이 많이 안 부니까 오늘은.
어, 자세가 멋지십니다.
근데 그 사람들 앉으니까.